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1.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썬딜 빔 프로젝터입니다. HY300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안드로이드 13 OS 탑재, 270도 회전 지원해서요. HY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450ANSI 지원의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3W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HY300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OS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HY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13으로 최신 OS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2. 금전적인 부분이 크지 않다면요. 앞서 소개한 썬딜 TD80W보단 TDA6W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빔 프로젝터는 밝은 ANSI가 깡패이기 때문에요. 스펙적인 부분보단 더 밝은 ANSI를 제공하는 제품이 좋습니다. 최대 출력 75W 정도로 적은 전력에 1000 ANSI 정도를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HY 시리즈나 앞서 소개한 TD80W에 비해 2배 정도 밝은 ANSI 제공해서요. 한층 더 쾌적한 시청이 가능한 가성비 모델입니다. 물론 1000 ANSI 정도도 실제 아쉬운 부분은 충분히 있긴 한데요. 라이트하게 사용하기엔 충분히 괜찮은 수준입니다. 오토포커스, auto keystone 지원하며 native 1080p 지원하고요. 안드로이드 9 OS 내장되어 있어 OTT 앱 설치도 가능합니다. 5W 스피커 2개 탑재에 내장 스피커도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3. GMK텍 K6 모델로 AMD 7840HS CPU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논 옵션 상품으로 메모리와 SSD는 직접 장착해야 하고요. 메모리와 SSD 옵션도 선택은 가능합니다. 미니 PC 중 가장 좋은 성능이라는 AMD 8845HS와 동급의 성능의 제품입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선 가장 좋은 스펙의 미니 PC이고요. 웬만한 게임까지 충분히 구동 가능할 만큼 CPU 성능은 상당히 좋습니다. 점점 가격대가 내려가고 있는 시점에 현재 행사 때 가장 저렴한 금액 찍었네요. 고사양의 미니 PC 찾으신다면 현재 꽤나 훌륭한 가격대의 제품입니다. 저사양의 미니 PC도 많이 구입을 하시지만요. 기존 데스크탑을 대체하기 위한 용도로 퍼포먼스 높은 제품을 많이 구매합니다. 적당한 게임 플레이도 원활하지만 고사양의 게임을 제외하면요. 현존하는 데스크탑 PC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고사양의 미니 PC입니다. 4. 스펙 대비 가격 저렴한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16인치 제품의 터치를 지원하는 모델인데요. 대부분 저렴한 휴대용 모니터, 대부분 터치를 지원하지 않아요. 가격도 저렴하면서 터치도 지원하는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16대 10 화면 비율, IPS 디스플레이 채용했고요. 1920에 1200 해상도 지원하고 1200대 1 명암비 지원합니다. 350 칸델라 밝기로 적당한 스펙 유지하고 있고요. 3ms 응답 속도로 답답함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74% NTSC, 100% sRGB, 100% DCI-P3 지원의 색감도 준수합니다. 점 포인트로 무난한 터치감도 제공하고요. 자체 스탠드 탑재에 가격 대비 스펙 준수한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5. 요즘 보조 배터리가 이런 형태 제품이 많은데요. 애플워치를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단자를 탑재한 보조 배터리입니다. 1000mAh 용량 갖추고 있고 라이트닝과 USB-C 케이블 내장되어 있네요. 여기에 보조 배터리 상단엔 접이식 애플워치 충전 단자 제공해서요. 유선으로 스마트폰 충전과 함께 애플워치도 충전 지원합니다. 여기에 두 개의 USB 포트를 추가 제공을 하고 있어서요. 동시 5대의 디바이스 충전이 가능해 실용성은 좋아 보입니다. 외부에서 애플워치 충전하는 게 상당히 번거롭죠. 그렇기에 많은 보조 배터리가 아예 애플워치 충전 단자를 제공해서요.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네요. 저전력만 사용하기 때문에 애플워치 전용 보조 배터리도 있긴 한데요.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제품이 확실히 편리하긴 합니다. 6. 레트로한 디자인 브랜드로 유명한 8비트예요. 작은 키보드에서 주로 사용하는 숫자 패드입니다. 레트로한 특유의 감성을 잘 살렸고 블루투스 지원해요. 기계식 키보드로 타건감 우수하고요. 다이얼로 연결 방식 전환도 쉽게 되어 있답니다. 일반 숫자 패드와 달리 LCD 디스플레이를 채용하고 있는 게 특징인데요. PC와 연결했을 땐 숫자 패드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간단히 상단 버튼을 눌러 자체 계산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계산기와 숫자 패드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서요. 활용성만 놓고 보면 꽤나 괜찮은 제품입니다. 계산기 기능을 함께 활용할 수 있는 8비트 넘버 패드입니다. 7. 크로스건 오피셜 판매자 정품입니다. 크로스건 X3 프로 제트팬입니다. 최대 13만 RPM 속도 갖춘 모델로 킹콩 터보팬으로 유명합니다. 워낙 가격 변동이 심하고 수시로 품절이 일어나기 때문에요. 구입 시점에 금액이 또 변동될 수 있기에 수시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번에 하나 구입을 했는데 만듦새가 마감이 상당히 좋고요. 비슷한 제품군과 비교해도 품질은 꽤나 괜찮습니다. 다만 최대 13만 RPM의 출력을 확인했을 때 다른 비슷한 제품과 큰 차이를 느끼긴 어려울 만큼 비슷한 제품 대부분이 바람 세기는 비슷합니다. 품질이나 내구성을 고려했을 때 알려진 모델이 좀 더 나을 수 있겠네요. 총 3단 기어와 오버클럭킹으로 버튼 누르고 있으면 최대 출력됩니다. 가볍게 세차 후 물기 날리는 용도로 구입한 모델입니다. 8. 이미지본 11.4인치 안드로이드 13 탑재된 모델입니다. 리눅스 기반 제품 출시 후 바로 안드로이드 기반도 등장을 했습니다. QLED 디스플레이 해상도 채용한 그대로 등장했고요. in-cell 디스플레이 채용과 함께 해상도와 화질 개선되었습니다. 리눅스 기반과 달리 안드로이드 13 OS는 활용성이 더 많죠? 멀티미디어 기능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앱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한정된 리눅스 기반의 미러링 기능과 달리 앱 활용이 다양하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13 기반 제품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한 내비 기능 외에도 다양한 멀티미디어 앱 활용 필요하시다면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9. 어썸텍 multiport station이에요. 은근히 multiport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토탈 380W PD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8포트 탑재하고 있습니다. USB-C 6개, USB-A 2개 포트 채용에 동시 충전 뛰어납니다. 야무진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방향별 포트 2개씩 4방향의 포트를 모두 채용하고 있어서요. 회의실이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USB-C 단일 최대 140W 출력 보여주고 있어 부족함 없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시에도 140W, 140W, 100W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빠르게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 좋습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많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동시 출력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합니다.
10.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오리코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SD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USB 3.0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포트도 탑재해서 PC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SD카드 슬롯과 TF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OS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 리더기만큼 PC 부족한 USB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1. 알리에서 메모리 제품은 절대 구입하면 안 되는 게 진리인데요. 다 그렇지 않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제품은 꼭 한번 의심을 해보시기 바래요. 알리에서 믿고 구입할 수 있는 메모리 제품도 다양합니다. 무브스피드 USB 3.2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NVMe SSD로 유명한 곳으로 USB 3.0과 Type-C 연결을 지원합니다. 128기가 메모리부터 1테라 상품까지 판매 중입니다. 읽기 최대 520메가세컨, 쓰기 최대 450메가세컨의 속도를 보여줍니다. AES256 암호화 지원하며 금속 재질로 내구성도 좋습니다. 또한 플래시 스틱에 지문인식을 갖추고 있어 보안에 한층 더 좋은 제품입니다. 12. 유튜브 머신으로 인기 가장 좋은 레노버 12.7인치 태블릿입니다. 최근 2025 버전이 새롭게 등장을 해서 두 가지로 판매 중인데요. 2025 버전은 디멘시티 8300AP 탑재된 모델이고요. 1세대 모델은 스냅드래곤 870AP 탑재한 모델입니다. 현재 가성비는 구모델인 870AP 모델이 훨씬 더 가성비 뛰어납니다. 워낙 판매량이 많은 인기 모델로서요. 대부분 유튜브 시청, OTT 시청, 영상 머신으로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AP 성능도 나쁘지 않아 전천후 활용성도 뛰어나고요. 딱히 부족하거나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인기 높습니다. 특히 OS 업데이트에 맞춰 반글화를 능력자들이 열심히 만들고 있기에요. 중국산 내수 버전이지만 손쉽게 반글화와 불필요한 앱 제거를 통해서 쾌적한 글로벌 모델처럼 사용할 수 있어 인기 상당히 많은 모델입니다. 13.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로 유명한 엠버닉 제품이에요. 플립형 모델로 사용하지 않을 땐 닫은 채로 보관 가능해서요. 디스플레이가 외부로 노출되지 않아 안전하게 보관 가능해요. 그립감도 비교적 좋은 편인 제품입니다. 3.5인치 IPS 디스플레이 채용했고요. 가장 저렴한 모델로 64기가 메모리에 5000개의 게임 포함되어 있네요. 640에 480 해상도 지원에 레트로 게임 부족함 없고요. 블루투스 4.2 지원과 와이파이 5 지원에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3300mAh 배터리 탑재로 최대 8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HDMI를 통해 대화하면 TV에 연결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무선 컨트롤러와 유선 컨트롤러, 블루투스 컨트롤러 연결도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통해 온라인 멀티플레이어도 가능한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14. 가성비 괜찮아 서브로 사용 중인 모델인데요. 좀 더 개선된 프로 모델인 사운드피츠 에어4 프로 무선 이어폰이에요. Adaptive Hybrid Active Noise Cancelling 탑재했고요. 블루투스 5.3 지원 및 aptX 무선실 코덱 지원합니다. 퀄컴 QCC3071 칩셋 사용해 음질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터널형 제품으로 착용감도 우수하고 케이스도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연결 및 모드 변경 시 또렷하고 선명한 사운드로 제공해요.
터치 작동 가능하고 IPX4 등급 방수 지원해요. 13mm 다이나믹 드라이버 채용해서 음질 생각보다 괜찮은 수준입니다. 실구매자들이 많은 이유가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최대 26시간 재생 가능하며 ANC 모드에 따라 사용시간 상이합니다. 개인적으로 비슷한 금액대 제품 중에선 음질 좋은 수준이라 생각합니다. 15. 화려한 데스크탑 PC를 꾸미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래픽카드 지지대 겸 2.4인치 시스템 디스플레이 탑재 모델입니다. 그래픽카드가 갈수록 커지고 무게로 인해 슬롯에서 휨 발생이 되는데요. 그래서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별도 액세서리로 많이 판매됩니다. 그래픽카드 지지대 기능에 2.4인치 AIDA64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AIDA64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양한 시스템 정보를 확인하세요. RGB 조명과 함께 CPU, GPU, 메모리, 온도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가 있는데요. 저장 장치의 사용량까지 사용자로 하여금 원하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요. 꽤 많은 분들이 이런 형태의 시스템 디스플레이를 활용합니다. 단독 제품이 아닌 그래픽카드 거치대 겸 함께 제공하기에요. 본체 내부가 훤히 보이고 꾸미는 분들께 추천하는 인기 모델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